자, 자, 오늘 제가 그냥 비료를 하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지금 여기 이곳에 한 육백 주 정도 이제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국내에서 지금 찾다 보니까 이 황제 블루베리라는 완효성 비료가 있습니다. 지금 이분은 상주에서 블루베리 농가, 농사를 상당히 오래 하시면서 개발을 하셨다고 합니다. 질소인산 카리, 마그네슘과 황, 미량 요소가 들어있고, 지금 이, 이거를 지금 일본에 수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 이 블루베리 비료가, 황제 블루베리 비료가 실제로 이제 효과가 있는지 실험을 해보면 그 결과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코팅 비료입니다. 어, 제가 이제 이 사장님하고 직접 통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시행착오도 많아서 블루베리를 하면서 지금 이 완효성 이 비료를 이렇게 개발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백 일 이상 지속된다고 하고, 이것도 이제 조금씩 용출돼서 이제 비료 유실 없고 토양 염류 잔류가 없고, 어, 블루베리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다고 합니다. 또한 그 블루베리 작물의 최적인 피에이치 삼 점 오의 산성 비료가 되도록 만들었고, 어, 부족하기 쉬운 다량원소인 마그네슘을 삼 점 오 퍼센트 봉황하고 칠 점 오 미량원소와 같이 코팅되어 있어 어, 미량원소도 완효성이 되어 정생육기간 동안 계속하게 공급되므로 어, 미량원소 부족에 의해 생기는 열과의 발생과 각종 생리장 현저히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유황 성분도 십육 퍼센트나 들어있어 산도 상승 억제에 많은 도움이 되고, 아, 여기도 또 육묘용으로 쓰시면 균형시 도양되지 않은 튼튼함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사용 방법은 오 년 이상 된 성목 기준으로 백 그램이면 충분하므로 하고, 어, 사월 중순 이전에 사용하고, 그 다음에, 어, 여기는 이 판매는 이쪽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저한테 전화 와서 연락처를 알려달라 하지 마시고 필요하시면 이쪽으로 연락을 하시고, 아, 이게 지금 백 일 비료입니다. 이게 비료 십 킬로그램인데, 이게 십 킬로그램입니다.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에 이제 가격을 물어보니까 이제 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수입 비료가 상당히 비싸서 그 비료가 좋은지 알면서도 꺼려하는 농가들이 많고, 또한 기존 농, 관행처럼 유박이라든가 이런 복합 비료를 현재 사용하셔서 어, 수익을 올리지 못한 농가분들도 많아서, 그래서 제가 한번 이 국내에 이 완효성 비료가 어디에 있는지 검색을 해서 찾아서 그 직접 그 사장님과 통화를 해서 우리 블루베리 농가분들에게 도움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이렇게 이게 한번 직접 한번 찍어줍니다. 다만 이 비, 여기에 있는 제품 설명과 같이 실제로 효과가 발휘를 하느냐 안 하느냐는 제가 이제 비료 시기가 좀 늦었지만은 지금 이 비료를 주고 결과를 보고 나면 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비료는 뭐 십 킬로그램에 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십 킬로그램면 십만 원입니다. 수입산 비료에 비해서 좀 가격이 저렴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 지금 모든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이왕이면 가격도 좀 저렴하고 좋은 비료를 찾아서 아, 농가분들에게 그 도움이 될 수 있으면 하는 바람에 제가 아, 이와 같이 한번 비료를 실험해 보고 내 올 결과를 보고 이제 나중에 결과물에 대해 또 사진 동영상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영상은 이제 댓글은 저는 이제 사용 중지됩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어떤 분이 이제 들어와 가지고 저보다 우멍하게 뭐 한다는 식으로 이렇게 말을 해서 기분이 매우 이렇게 나빴습니다. 저는 그 누구보다도 그 비료라든가 이런 전지라든가 전정이라든가 이 비료 관리, 시기별 비료 관리에 대해서 많이 올렸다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제가 뭐 우멍, 우멍, 제가 뭐 동영상을 찍으면서 의문스럽다는 말을 듣고 너무 기분이 나빠서 오늘부터는 댓글을 중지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직접 휴대폰으로 메시지나 연락을 하셔서, 어, 연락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이 비료는 써봐야 알 수가 있습니다. 저도 처음 써보기 때문에 이 비료를 사용해보고 실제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아, 농가분들도 이제 지금은 시기는 거의 이제 비료를 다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년에 이 결과를 보고 비료를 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국내에서 이 생산하는 이, 왕, 이 완효성 블루베리에 대해서, 비료에 대해서 오늘 올렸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실험을 통해서 더 좋은 자재가 있으면 직접 제가 실험을 하고 하고 나서 그 결과가 좋으면 아, 다음 해에 그 비료에 대해서 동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농가분들이 이제 지금 처음 하시는 분들이 실패하지 않고 성공할 수 있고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 저도 유튜브라든가 일단 인터넷 자료를 통해서 많은 이제 좋은 비료들을 계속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